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PVC 파이프 플랜지입니다. 이 플랜지는 파이프 끝에 어, 연결해서 바닥에 지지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럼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네, 이 제품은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가 어, 삽입이 되는 플랜지입니다. 네, 이렇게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를 연결하게 되면 안에 내경이 뚫려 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고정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네, 벽면 측면에도 이렇게 고정이 가능하시고요. 네, 네, 이 플랜지, 음, 내경은 파이프보다 약간 큰 구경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용접 없이 PVC 배관과 쉽게 연결이 가능한데요. 여기 PVC 본드를 바르시고 플랜지에 삽입을 해주면 되는데, 좀 더 견고하게, 어, 연결을 하시려고 하시게 되면 이 플랜지 내부에도 PVC 본드를 바르시고 이렇게 고정하시면 더 강도가 강해집니다. 네, 체결하실 때는 이 PVC 본드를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네, 어, 플랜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